찍어봐. 이게 뭐더라? 이게 무슨 잼이던데? 뭔 잼인가? 레드 잼인가 뭔가 그거던데? 레드 잼인가? 리틀 잼인가? 이것도 이렇게 큰 거 없지. 칠십 센티미터짜리. 색깔이 레드 뭐 어쩌고던데 이게 이름. 와, 이뻐 이뻐. 율마 레드 뭐든데 하여튼 이게 잎사귀가 음. 음, 근데 냄새가 좀 덜하긴 하네. 어. 근데 워낙 이게 붉은색, 목도 붉은색. 아직까지는 이게 인기가 덜해가지고 뭐 나중에 뜰 것 같은데. 이거 낙엽도 안 들잖아요. 낙엽도 안 들고 상록, 상록 뭐라고 해야 되나? 상록수인데 이게 또 이거 많이 있어요. 근데 몇 개 없죠. 이거 이게 전부죠. 이게 육십 센티미터짜리. 예. 아주 튼실한 나무.